매주 토요일은 전국 자영업 소상공인 지원금을 모아서 알려드리는 주간지원금 방송입니다. 이번 주 새롭게 시작하는 지원금은 무엇이 있을까요? 특히 이번 서울시에서 1000억 원 신속드림자금 지원합니다. 공문 설명해 드릴 테니까 서울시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무조건 보셔야 되고요. 주위 분들에게도 널리 추천해 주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8월 3주입니다. 공문을 기초로 작성했습니다. 지금 구독 안 하신 분들 빨리 구독해 주세요. 자, 서울시 1000억 원의 신속드림 자금 지원 들어갑니다. 서울시에서요, 크게 이번에 자금이 나왔어요. 자, 공문 확인하겠습니다. 자, 공문 보겠습니다. 서울시 중저신용이네요. 중저신용자 위기 소상공인 전용 비대면입니다. 신속드림 자금이라고 해서 1000억 원 출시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신용평점 839점 이하이신 분들 이 받는 정책 자금인데 신보은행 방문 필요 없습니다. 보통 우리가 신보은행 둘 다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방문 필요 없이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소요시간 그러다 보니까 최대 7일 단축되고요. 그러니까 거의 한 3일, 4일 만에 나올 겁니다. 만약에 대상자가 된다 그러면. 자, 업체당 최대 3천만 원이고요. 서울시가 이자 1.8% 보전해 줍니다. 자, 보증료 또 50%도 낮춰주죠. 그래서 시가 또 지원하죠. 야, 역시 뭐 돈이 많으니까 지자체가. 그죠? 1년 거치에 4년 균등분할 상한하고요. 자, 그래서 쭉 가보겠습니다. 자, 서울시 소상공인들 잘 들으셔야 돼요. 중저신용 소상공인 전용 1000억 원, 올해 500억 원, 내년에 500억 원인데 잘 보십시오. 올해 벌써 8월입니다. 그러면 반반씩 나눠서 들어가는데 지금 8월이잖아요, 벌써. 그럼 얼마나 빠르게 집행이 되겠어요. 자, 규모의 신속, 그래서 이름이 신속입니다. 신속 드림 자금 출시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실행까지 4일 내외로 소용되면서 융자 신청보다, 기본 융자 신청보다, 그러니까 대면 융자보다 7일까지 소요기간이 단축된다. 자, 신속드림 자금은 서울시, 자, 중요합니다. 서울시 소재입니다. 서울시 소재 소상공인이나 중소기업 중 신용평점이 839점 이하인 중저신용 소상공인 전용 상품입니다. 아휴, 신용도 높으신 분들은 또 안 돼. 그죠? 신용도 높다고 그래서 장사 잘 되는 것도 아닌데. 아무튼 간에 839점 이어야 되고요. 모바일 앱으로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어쩌고저쩌고 넘어갈게요. 홍보하는 건 다 넘어가고요. 자, 올해 공급하는 500억 원의 규모의 신속드림 자금은 이자 차익 1.8% 지원합니다. 아, 그죠? 이자는 서로 달라요. 이거는 이자는 심사를 받아보면 각자 이자가 다르다 보니까 어쨌든 간에 내가 적용될 이자의 1.8%를 내려주는 거죠. 그 부분을 시에서 부담합니다. 1년 거치 4년 균등분할 상한 조건으로 업체당 3천만 원까지 융자 가능합니다. 자, 보증료 부담스럽거든요. <clears throat> 이게 보면은 1년 거치 4년 분달 상한이면 사실상 보증료 뭐 금액마다 3천만 원이구나. 3천만 원의 보증료 하면은 그래도 몇십만 원 나오겠네요. 왜냐하면 몇 년치를 다 내야 되니까. 그거의 50%를 이제 서울시에서 부담한다는 거죠. 괜찮죠? 나쁘지 않습니다. 자, 나머지 500억 원도 2025년에 나올 예정이고요. 쭉 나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인터넷 전문은행 3사 모바일 앱을 통해 순차적으로 신청 가능하며 되어 있습니다. 자, 인터넷 전문은행 3사 어디입니까? 여기 나오네요. K뱅크, 그 다음에 토스뱅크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인터넷 은행별 신청은요. 카카오뱅크 8월 9일부터, K뱅크는 9월 넷째 주부터, 토스뱅크는 10월 둘째 주부터 순차적으로 서비스가 개시된 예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카카오뱅크가 가장 먼저 시작하죠. 8월 9일부터 이제 들어갔네요. K뱅크는 9월 넷째 주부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뱅크 지금 혹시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번 접속하셔서 이 신속드림 자금 대출 부분에 가보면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지금 순차적으로 들어가고 있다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신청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규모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업무 협약식을 했다더라. 이거는 뭐 서울시 홍보하는 거라서 넘어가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중심으로만 설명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어떻게 될까요? 나쁘지 않습니다. 제 생각은 나쁘지 않다. 그래서 단점은 뭘까요? 단점은 여러분, 이거 어차피 보시면 본인의 보시면 어디죠? 서울신용보증재단에서 이제는 들어가는 거잖아요, 사실상. 그러면은 내가 그 보증 여력이 없으면, 그러니까 이미 보증이 다 찬 거지. 어차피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정말 잘 나왔어요. 잘 나왔긴 나왔는데, 이게 코로나 있기 전에 나왔다 그러면 많은 소상공인 분들에게 크게 도움 됐을 텐데, 이미 다 보증재단에서 보증받고 이미 다 융자 끼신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특히 이제 서울시도 마찬가지고 서울시 소상공인 분들은 더더욱 그러죠. 그래서 과연 또 이 보증 여력이 얼마나 남아있을까? 예. 그건 이제 각자 심사를 맡아봐야, 상담을 맡아봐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비대면이니까 여러분 뭐 에너지 많이 뺏기진 않을 겁니다. 예, 그래서 꼭 한번 해보시기를, 예, 시도를 한번 해보시기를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자, 그래서 서울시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티몬 위메프 사태 때문에 아주 뭐 지금 힘들죠. 그래서 티몬 위메프 피해 받으신 소상공인 분들을 위해서 긴급자금 접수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는요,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에 꼭 가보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티몬 위메프 때문에 피해받았다, 정책자금 사이트에 가보면 굉장히 많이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들어가시고요. 혹시 본인이 해당한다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께서 댓글로 이것 좀 알려주세요 하신 분들이 많으면 제가 상세 방법을 좀 방송하겠으니까 여러분 만약에 댓글에다 질문 남겨주시면 요거 방송할게요. 일단은 지금 엄청 많이 지금 지원 들어가고 있거든요. 예, 뭐 직대, 뭐 간접대출, 대리대출부터 시작해갖고 뭐 연장도 해주고 상환 연장도 해주고, 그래서 꼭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 찾아가십시오, 여러분. 자, 그래서 요거 말씀드렸고요. 자, 광주시 이젠 가봅니다. 자, 70만원의 주방시설 환경개선 청소비 지원하네요. 자, 경기도 광주시입니다. 자, 청소비 지원하는데 70만원이에요. 넘어가면 초과분은 자부담 들어가고요. 뭐 주방시설 아시면 닥트, 후드, 환풍기 이쪽이겠죠. 그 다음에 객석바닥, 벽 이런 것들. 방법은 선비용 지급합니다. 보세요. 청소 진행 후입니다. 청소 진행 후에 음식점의 선비용 지급 후 시에 청구한다. 아, 그러니까 내가 먼저 내 비용 내고, 내가 먼저 선 비용 내고, 그 다음에 이제 후에 내가 청구를 하는 거죠. 이렇게 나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그 다음에 지원 대상은 이제 일반 음식점, 휴게 음식점, 제과점 8월 16일까지 접수고요. 방문 우편 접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부산 동래구 한번 가볼까요? 250만원의 음식점 입식 좌석 개선 지원하네요. 아, 테이블 교체해주네요. 좌식에서 입식 테이블로 이제 변경해주고 공급가액의 90% 지원. 어우, 이거 많이 해나요? 90% 하고요. 자부담은 10% 있습니다. 자, 관내에 동래구 안에서 음식점 하고 계시는 분들이고요. 대상자는 8월 16일까지 접수하시면 되고 방문 접수입니다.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체크해 보세요. 자, 충남 청양군 가봅니다. 500만원의 음식점 시설 개선 지원이고요. 이거는 이제 시설 개선이에요. 청소비 아닙니다. 시설 개선 뭐 할까요? 바닥, 벽, 천장, 출입문 이런 거, 창, 개보수할 때. 그 다음에 이제는 뭐 주방 내부를 볼 수 있는 구조로, 아, 주방 내부를 볼 수 있는 구조로 손님들이, 아, 이렇게 개보수할 때, 와, 이런 거 좀 특이하네요. 그죠? 자, 주방 위생관리에 필요한 설비 같은 거, 뭐 공조기, 에어커튼 이런 것들 지원하고요. 이거 집기 구입도 주네요. 보통 집기 구입들은 잘 안 주던데. 업소용 냉장고, 조리기구, 소독기, 이것도, 아, 역시나 신청 금액의 50%만 주네요. 요거는. 예, 요거는 50%만 주네. 자, 입식 테이블 교체도 주고요. 단순 소모성 물품은 제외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원 대상은요, 나오고요. 9월 2일. 뭐, 지원 대상은 당연히 청양군에 있는 음식점 하시는 분들이겠죠. 음식점, 휴게음식점, 제과점이고, 9월 2일까지 신청하시고, 직접 방문하셔야 됩니다. 전화번호 남길 테니까 한번 물어봐 주세요. 자, 무안군 가봅니다. 아, 여기 또 입식 테이블 설치 지원이네요. 아, 여기는 조금 짜다. 50%만 지원하네요. 자, 무안군은. 그래서 보조금 50%, 자부담 50% 있습니다. 한 세트당 이제 10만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 8월 31일까지입니다. 그래서 군 홈페이지에 신청 방법 하시면 되는데, 전화번호, 제가 전화번호 남겨드리는 이유 아시죠? 한번 꼭 먼저 전화해 보시고 접수하시기를, 그 방법입니다. 그게 지원 방법이에요. 그래서 전화 먼저 해보십시오. 달성군 가봅니다. 이제 50만원의 음식점 환기시설 청소비용 지원하네요. 아, 달성군에 계신 소상공인분들 주방시설, 후드, 덕트, 청소비용 주고요. 업소당 최대 50만원 지원합니다. 자, 지원 대상은요, 달성군 관내에 영업 1년 이상 배달 음식점 하시는 분들이네요. 아, 배달 음식점이네요. 배달 음식점. 자, 8월 23일까지고요. 방문, 우편, 팩스 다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이쪽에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그 한 주간의 방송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자, 한 주간의 방송 정리 좀 해볼까요? 자, 어제였습니다. 어제 방송. 아니, 대한대출 공고 9일날 뜬다며 6시, 저녁 6시 현재까지 발표가 없어요 라고 말씀드렸죠? 차라리 약속을 하지 말던가. <laughs> 이거 밤 늦게 나왔어요. <laughs> 이거 댓글 주셨더라고 누가. 아유, 정부가 약속은 지키긴 했네요. 예, 9일날 나오긴 나왔는데 밤 늦게 나왔어요. 밤 늦게. 밤에 나왔습니다. 밤에. 낮 시간에 뭐하고. <laughs> 약속은 지켰어요. 예, 약속은 지켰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댓글에 뭐라 써져 있냐면, 여정님 방송 이렇게 하니까 그제서야 밤 늦게나 아차 싶어서 올린 것 같다고 그런 댓글 주시더라고요. 아무튼 간에 올라왔습니다. 예, 요 대한대출 공문이 밤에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일 방송해 드릴게요. 내일 요거 대한대출 꼭 보셔야 됩니다. 예, 대한대출 공고가 나왔기 때문에 공고문 보고 공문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 목요일 방송이었습니다. 저금리 대한대출 금리 탈환한다. 아, 13 이거 같은 얘기예요. 요거. 그래서 13일부터 들어간다고 날짜가 나와서 말씀드렸던 거고요. 같은 얘기입니다. 아, 대한대출 공고 9일에 공고 나온다. 그 다음에 나라사랑 가게 말씀드렸어요. 이거 안 보신 분들 꼭 보셔야 됩니다. 정부가 여러분 장사 홍보해줘요. 대신에 여러분은 군인들에게 좀 할인해줘야 되는 부분, 이런 제도도 있대더라. 아, 뭐 정부 정책 아주 좋은 거 있어요. 이렇게. 자, 8월 5일 월요일이었습니다. 신한은행 소상공인 지원금 210만원 주죠. 그래서 요거는 우리 여정 가족만 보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고요. 우리 남으셔서 우리 여정 가족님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저는 여의도 정보맨입니다. 저는 뭐 다양한 방송에 고정 방송을 하고 있고요. 조만간 좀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벤트 들어가겠습니다. 벌써 저도 솔직히 우리 시간 되신 분들만 들으십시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는 우리 시간 되신 분들만 남아 계세요. 정보는 다 드렸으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정보는 다 드렸으니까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우리 구독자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제가 시간이 벌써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더라고요. 벌써 제가 17만 명이 됐습니다. 예, 17만 명. 박수 다다다다다다. 예, 지금 됐겠죠? 17만 명? 이렇게 몇 명 남겨두고 제가 봤어요. 딱 16만 9,990 몇 명 이렇게 <laughs> 봤으니까 지금 아마 17만 명 됐겠죠? 아무튼 간에 제가 원래 16만 명 됐을 때 이벤트를 좀 하려고 했었는데 다 공감하실 겁니다. 사는 게 뭔지 참, 예. 사는 게 뭔지, 이게 막 바쁘게 막 생활하다 보니까, 정신없이 생활하다 보니까 또 그 타이밍을 훅 지나간 거예요. 그래서 그 짧은 사이에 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지금 이제 17만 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뭐 이미 아시겠지만 구독자 수라든지 조회수에 연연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별로 이렇게 감흥이 없었는데, 그래도 일단은 17만 명이 됐으니까 이벤트 해야 되겠죠. 그래서 퀴즈를 내고, 퀴즈도 아주 쉬운 퀴즈를 내고 여러분께 커피 쿠폰 이제 보내드리는, 우리 예전에 많이 했었죠. 그래서 이제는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니고요. 오늘은 아니고 제가 기획을 잡아서 이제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같이 이렇게 소통하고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정방송 여러분 본방사수 많이 해주시고, 이 요일별로 정리해드렸으니까 여러분 이 실시간 방송 채널 돌리다 보면 나오니까요. 오늘 이제 정관용의 시사본부 다녀왔죠. 토요일날. 저는 이게 정관용 시사본부를 하면서 또 정관용 교수님, 또 우리 스승님, 아무튼 교수님, 아무튼 간에 정말 뭐 제가 존경하는 분이죠. 그 정관용 시사본부장님과 이제 방송하면서 항상 이렇게 자부심을 느껴요. 내가 이렇게 정말 대단하신 분들과 함께 방송할 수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저는 제 자신을 알거든요. 예, 그래서 야, 내가 뭔데, 참 내가 뭔데 이렇게 정말로 뭐랄까요, 유명하다는 표현보다는 진짜 내가 존경하는 분, 그 다음에 내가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분들과 내가 방송을 한다는 게 대단한 영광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너무 감사한 일이고, 그래서 저는 압니다. 예. 너무 감사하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항상 갈 때마다 그런 생각합니다. 항상 이렇게 자부심을 느껴요, 제가. 내가 이런 분들과 방송을 하다니, 꼭 정관용 시사본부장님 뿐만 아니라 정관용 교수님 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방송도 와, 내가 이런 분들과 같이 방송한다는 게 정말 자부심을 느끼거든요. 또 이렇게 말씀하면 또 우리 여정 가족님들이 아우, 여정님도 대단하세요 이런 말씀하시는데, 진짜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예, 저는 제 주제를 압니다. <laughs> 그래서 항상 감사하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제일 제가 감사하는 거는 우리 여정 가족님이죠. 제가 여정 채널이 아니었다면 원래 방송을 원래부터 유튜브 하기 전부터 해왔던 일이고, 이거는 그냥 제가 제 일이다 보니까 해왔던 일인데, 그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우리 여정 가족님들과 만났다는 거, 그러니까 전국에 계시는 우리 여정 찜, 우리 여정 가족님들을 만났다라는 게 저한테는 굉장한 영광이고요. 굉장한 자부심이에요. 정말로. 그래서 이게 제가 만약에 여의도 정보를 안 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런 분들과 만날 수 있었을까? 여러분과 어떻게 이게 인연이 됐을까? 이런 생각 하거든요. 이거 대단한 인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여러분? 우리 시간 되실 분들만 남아 있으니까 좀 편하게 얘기 드리면, 제 사무실, 여의도에 있는 사무실 편의점 우리 사장님, 이 방송 혹시 보실 수도 있어요. 우리 세븐일레븐 사장님. <laughs> 여의도 정보맨 아니었으면 서로 몰랐어요. 제가 거기 단골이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거기서 고구마 사고 겨울에 <laughs> 고구마 막 사 먹고 막 그랬었는데, 제가 항상 이제 그때는 이제 코로나 때야 되니까 마스크 쓰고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여의도 정보맨이 이 사람인지 몰랐지. 예. 그러다가 나중에 제가 마스크 벗으니까 그때 가서 아시더라고요. 혹시? <laughs> 이러면서. 아니, 이 단골 고객이 여의도 정보맨이었단 말이야? 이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또 깔깔대고 웃고, 그러면서 막 서로 이제 얘기하고, 우리 여의도 세븐일레븐 사장님. 그 다음에 또 공덕동에서 장어집 하세요. 얼마 전에 또 다녀왔어요. 제가 공덕동에서 그 일이 있어서 점심시간 됐길래 그 메인 시간 때는 못 들어가고 혼자 들어가니까 미안하잖아요. 밥 먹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메인 시간을 피해서 가요. 아예 그냥 일찍 가거나 11시 전에 가거나 <laughs> 음식 먹으러 갈 때, 밥 먹으러 갈 때, 아니면 구내식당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아싸리 늦게 2시 이후에 막 가거든요. 그날도 아마 제 기억으로는 2시 넘어서 갔을 겁니다. 그래서 또 장어 공덕동에서 우리 장어덮밥 하시는, 또 장어집 하시는 사장님 찾아뵀죠. 예, 찾아뵈고 몰래 먹고, 예, 몰래 먹고 계산 다 한 다음에 이제 인사하러 갔죠. 괜히 또 안 받으실까봐. 그래서 계산 다 한 다음에 <laughs> 예, 주방에 계시길래 사장님 저 왔어요. 이렇게 왔어요. 갈게요. 했더니 우리 대표님께서 또 놀라시더라고요. 미리 얘기 좀 하지. 그래서 아무튼 또 이게 모두 이런 모든 게 여의도 정보맨이 아니었으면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참 감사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우리 여정가족님들, 어떻게 오늘 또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잘 지내고 계시죠? 우리 인사하고요. 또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인사드릴게요. 이게 다 모두 인연이라는 거 여러분 아실 겁니다. 우리 전국에 계시는 우리 여정가족님들, 우리는 이렇게 좋은 인연으로 묶인 아주 좋은 사람들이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내시고요. 항상 여러분께 긍정의 힘, 그 다음에 좋은 에너지 드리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좋은 에너지가 있어야 여러분께 좋은 에너지를 지금 드리겠죠. <laughs> 그래서 항상 좋은 에너지 가지려고 몸 건강, 그 다음에 정신 건강도 마찬가지고, 예, 그렇게 이제 잘 컨트롤하면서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좋은 일만 여러분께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내일은요, 여러분 대한대출 공고 떴으니까 내일 일요일이고 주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일 방송하겠습니다. 당장 월요일부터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내일 대한대출 주일이지만 방송할게요. 시간 되실 분들 보십시오. 자, 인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할게요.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끝나려고 그랬는데 단추를 못 눌렀어. 다시 컷 좀 해주세요. <laughs> 끝내기 싫은가 보다, 저. 예, 저 끝내기 싫은가 봐. <laughs> 자, 다시 한번 해야 되겠다. 야, 이런 NG를. 자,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